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이 갑자기 기운이 없어지고 우울해하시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시죠? 저희 어머니도 딱 육십 세 되시던 해 가을 정말 눈에 띄게 달라지셨어요. 평소에 활발하시고 웃음도 많으셨는데 구월만 되면 갑자기 방에만 계시고 식사도 잘 안 하시고 왠지 모르게 기운이 없다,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말씀을 정말 자주 하셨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가을 타나보다 하고 넘겼는데 작년에는 정말 심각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시는 것도 힘들어하시고 평소 좋아하시던 산책도 안 나가시고 친구분들 만나는 것도 귀찮아 하시더라고요. 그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계절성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내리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방법들을 딱 일주일만 실천했더니 어머니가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산책 나가시고 웃음도 많아지시고 요즘 정말 기분이 좋다고 하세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니까 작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우울증으로 병원 찾은 분들이 무려 백사십오만 명이 넘더라고요. 구월만 되면 환자 수가 갑자기 확 늘어난다고 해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정말 간단한데 확실한 효과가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그 비법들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먼저 계절성 우울증이 정확히 뭔지 알아야 대처할 수 있잖아요. 우리 동네 한의원 선생님께서 정말 쉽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계절성 우울증은 일반 우울증하고는 조금 달라요. 특정 계절, 특히 가을이나 겨울에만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게 특징이에요. 저희 옆집 할머니도 비슷한 증상을 겪으셨대요. 칠십오 세이신데 매년 구월만 되면 갑자기 기운이 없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신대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밥맛도 없고 계속 자고만 싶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의학적으로 보면 이게 정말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가을과 겨울이 되면 낮이 짧아지잖아요. 해가 빨리 지고 어두운 시간이 길어지는데 이게 우리 뇌에 엄청난 영향을 준대요. 햇빛을 받는 시간이 줄어들면 우리 뇌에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줄어들어요. 반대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늘어나고요. 저희 어머니 경우에도 딱 그랬어요. 구월 초순까지만 해도 괜찮으셨는데 구월 중순 넘어가면서 해가 일찍 지기 시작하니까 정말 눈에 띄게 달라지시더라고요. 제가 가장 먼저 시도한 게 바로 아침 햇빛 쬐기였어요. 정말 간단한데 효과가 놀라웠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아침 칠 시부터 구 시 사이에 최소 삼십 분 이상 햇빛을 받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어요. 처음에는 어머니가 정말 싫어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든데 무슨 산책이냐고 하시면서 안 나가시려고 하셨죠. 그래서 제가 처음 삼 일 동안은 매일 아침 어머니 방에 들어가서 정말 정성스럽게 깨워드렸어요. 첫날은 정말 힘들었어요. 어머니가 아이고 귀찮아. 그냥 자게 내버려둬라고 하시면서 이불을 뒤집어 쓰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커튼을 활짝 열어서 햇빛이 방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엄마, 저랑 같이 가요. 제가 엄마 손 꼭 잡고 갈게요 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밖에 나가자마자 어머니가 어머, 햇빛이 정말 따뜻하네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집 근처 공원까지 천천히 걸어갔는데 정확히 십오 분 걸렸어요. 일주일이 지나니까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매일 아침 칠 시 삼십 분이면 스스로 일어나셔서 산책 준비를 하시고 오늘은 공원 한 바퀴 더 돌아볼까 하시면서 적극적으로 나서시더라고요. 표정도 밝아지시고 요즘 잠도 잘 자고 기분도 좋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옆집 할머니도 이 방법을 시도하셨대요. 이 주 정도 지나니까 할머니가 아침 산책이 이제 습관이 됐다고 하시면서 혼자서도 잘 나가신대요. 밖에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실내에서도 햇빛을 최대한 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저는 어머니 방 커튼을 얇은 레이스 커튼으로 바꿔드렸어요. 기존에 쓰시던 암막 커튼은 햇빛을 완전히 차단해서 방 안이 너무 어두웠거든요. 레이스 커튼으로 바꾸니까 아침 햇빛이 은은하게 들어와서 방 전체가 밝아졌어요. 어머니가 주로 시간을 보내시는 거실 소파 위치도 창문 바로 앞으로 옮겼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앉아 계시면 자연스럽게 햇빛을 받게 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우울증에는 운동이 약만큼이나 효과적이라고 하셨어요. 하루에 딱 삼십 분만 운동해도 정말 큰 도움이 된대요. 저희 어머니는 운동을 정말 싫어하셨어요. 나이 들어서 무슨 운동이냐, 피곤한데 쉬어야지라고 하시면서 계속 피하셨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정말 간단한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첫 주에는 집 앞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만 도는 거였어요. 정확히 십 분 정도 걸리는 코스였는데 어머니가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둘째 주부터는 조금씩 거리를 늘렸어요. 단지를 두 바퀴 돌고 근처 공원까지 가서 벤치에 앉았다가 오는 코스로 바꿨어요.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였는데 어머니가 걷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고 잠도 잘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이 지나니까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이제는 제가 바빠서 못 나가면 혼자서도 나가세요. 아침 산책 삼십 분, 저녁 산책 삼십 분, 하루에 총 일 시간을 걸으시는데 요즘 몸이 정말 가벼워졌다고 하시면서 표정이 정말 밝으셨어요. 우리 동네 경로당에 다니시는 한 할머니는 더 적극적이셨대요.
칠십 세이신데 실내 자전거를 사서 매일 아침 삼십 분씩 타신대요. 처음에는 오 분도 힘드셨는데 지금은 삼십 분을 거뜬히 하신다고 해요. 운동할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갑자기 무리하시면 안 돼요. 처음에는 정말 짧게 십 분이나 십오 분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늘려가는 게 중요해요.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실내에서 제자리 걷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시면 돼요. 햇빛이 줄어들면 우리 몸에서 비타민D가 부족해져요. 비타민D는 기분 조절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게 부족하면 우울증이 더 심해질 수 있대요. 저는 어머니 식단을 완전히 바꿨어요. 일주일에 삼 번 이상은 생선 요리를 해드렸어요. 특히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 비타민D가 정말 많이 들어있거든요. 월요일에는 연어구이를 해드렸어요. 연어를 소금, 후추로 간단하게 간해서 팬에 구웠는데 어머니가 고소하고 맛있다고 하시면서 정말 잘 드시더라고요. 아침에는 달걀을 꼭 챙겨드렸어요. 달걀 노른자에도 비타민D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삶은 달걀, 계란말이, 계란찜 등 다양하게 해드렸는데 어머니가 질리지 않으시고 잘 드셨어요. 우유도 매일 한 잔씩 드시게 했어요. 저는 비타민D가 강화된 우유를 사드렸는데 어머니가 우유 마시면 속도 편하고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버섯도 정말 좋아요. 특히 표고버섯에 비타민D가 많이 들어있는데 저는 말린 표고버섯을 사서 물에 불려서 요리에 넣었어요. 된장찌개, 미역국, 나물무침 등 어디든 넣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새우도 자주 해드렸어요. 새우볶음, 새우전, 새우탕 등 다양하게 요리했는데 어머니가 새우를 좋아하셔서 정말 잘 드시더라고요. 시금치도 빼놓을 수 없어요. 시금치나물, 시금치 된장국, 시금치전 등으로 자주 해드렸는데 비타민D뿐만 아니라 철분도 많아서 건강에 정말 좋대요. 우리 동네 경로당에서 식단 관리를 정말 잘하신다는 할아버지가 계세요. 칠십팔 세이신데 매일 아침 연어구이 한 토막, 달걀 두 개, 우유 한 잔을 꼭 드신대요. 생체 리듬을 정상으로 되돌리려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정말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게 핵심이에요. 저희 어머니는 원래 수면 패턴이 정말 불규칙하셨어요. 어떤 날은 밤 십 시에 주무시고 어떤 날은 새벽 일 시에 주무시고 아침에도 육 시에 일어나실 때도 있고 십 시에 일어나실 때도 있었어요. 저는 일단 목표 시간을 정했어요. 밤 십 시 삼십 분에 주무시고 아침 칠 시에 일어나시는 걸로요. 방에 계시면 자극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해요. 저는 어머니 방에 블루라이트 차단 조명을 달아드렸어요. 잠자기 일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지 않으시게 했고요. 대신 책을 읽으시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게 했어요. 잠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드리는 것도 도움이 됐어요.
우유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숙면에 도움이 된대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몸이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십 시 삼십 분만 되면 자연스럽게 졸리시고 아침 칠 시면 알람 없이도 눈이 떠지시더라고요. 우울할 때는 혼자 있고 싶어지잖아요. 하지만 그게 오히려 우울증을 더 악화시켜요. 사람들과 만나고 대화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저희 어머니는 우울증이 심하실 때 친구분들 만나는 것도 귀찮아 하셨어요. 저는 어머니 친한 친구분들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상황을 설명하고 정기적으로 만나주시면 정말 좋겠다고 부탁드렸어요. 친구분들이 정말 고마우시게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어요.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과 금요일에 친구분들이 찾아오시기로 했어요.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옛날 얘기도 하시고 요즘 뉴스 얘기도 하시고 손자 손녀 얘기도 하시고 그러시는 동안 어머니 표정이 점점 밝아지는 게 보였어요. 경로당도 다시 다니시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원래 경로당에 자주 가셨는데 우울증 때문에 몇 달 동안 안 가셨거든요. 경로당에서 윷놀이도 하시고 노래방 기계로 노래도 부르시고 점심도 함께 드시고 그러면서 어머니가 역시 사람은 사람을 만나야 하는구나라고 하시더라고요. 봉사활동도 시작하셨어요. 경로당에서 점심 식사 준비를 도와주시는 봉사인데 다른 사람들을 위해 뭔가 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동네 복지관에서는 시니어 프로그램들이 정말 다양해요. 노래교실, 댄스교실, 그림교실, 서예교실 등 정말 많은데 저는 어머니한테 몇 가지 체험을 권해드렸어요. 어머니가 서예교실을 선택하셔서 지금 매주 목요일마다 다니고 계세요. 우울할 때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지만 좋아하는 일을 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저희 어머니는 원래 뜨개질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손주들 옷도 뜨고 손수건도 뜨고 그러셨는데 우울증 때문에 몇 달 동안 손도 안 대셨어요. 저는 엄마, 저한테 목도리 하나만 떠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부탁드렸어요. 처음에는 나 그럴 기분 아니야 라고 하셨지만 제가 계속 정말 갖고 싶은데라고 말씀드리니까 마지못해 시작하셨어요. 첫날은 딱 십 분만 하시더라고요. 피곤하다고 하시면서 금방 그만두셨어요. 하지만 그 십 분 동안 어머니 표정이 조금 밝아지는 게 보였어요. 둘째 날부터는 조금씩 시간이 늘어났어요. 이십 분, 삼십 분, 일 시간. 일주일 후에는 티비 보시면서 이 시간씩 뜨개질을 하시더라고요. 이 주 만에 목도리가 완성됐어요. 정말 예쁘고 따뜻한 목도리였는데 제가 엄마 정말 예뻐요. 감사해요 라고 하니까 어머니가 정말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우리 동네 한 할아버지는 정원 가꾸기를 시작하셨대요. 베란다에 작은 화분들을 놓고 토마토, 상추, 허브 등을 키우시는데 매일 물 주고 자라는 거 보면 정말 기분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할머니는 요리를 시작하셨대요.
유튜브에서 새로운 레시피를 보시고 따라 하시는데 새로운 요리 배우는 게 정말 재미있다고 하시면서 주변 분들한테 나눠드리기도 하신대요. 중요한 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아하시는 걸 찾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일곱 가지 방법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효과는 정말 확실해요. 저희 어머니가 직접 경험하셨고 주변 분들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소용없어요. 최소한 이 주 한 달 정도는 계속해야 몸이 적응하고 변화가 보여요. 그리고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이 우울해하실 때 혼자 두지 마세요. 함께 산책도 나가고 함께 식사도 하고 자주 전화도 하고 관심을 보여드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 괜찮으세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라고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돼요. 만약 이런 방법들을 시도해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거나 오히려 더 심해지신다면 꼭 병원에 가셔야 해요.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지금 정말 건강하시고 행복해 하세요. 매일 아침 산책 나가시고 친구분들 만나시고 경로당도 다니시고 취미 생활도 하시고 정말 활기차게 지내세요. 올가을은 작년과 완전히 다르다고 하시면서 웃으시는 모습 보면 제 마음도 정말 따뜻해져요. 여러분 부모님, 주변 어르신들도 올 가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철 건강관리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